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에 발차기에서 시네마 포디를 활용한 쓰리디 이미지 메이킹 클래스를 진행하게 된 문영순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음, 저는 미디어 아트 스튜디오 헤비턴트에서 쓰리디 그래픽 아트 디렉터로 활동하고 있고요. 미디어 아트 전시에서부터 미디어 파사드 그리고 commercial 영상과 같은 다양한 영역에서 쓰리디 모션 그래픽 작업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어, 요즘 다양한 미디어에서 우리가 경험하는 콘텐츠들을 보면 어, 쓰리디 그래픽 표현을 아주 많이 보게 되잖아요. 그만큼 정말 매력적인 표현 방법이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비주얼 커뮤니케이션 하는 디자이너로서 자기가 상상한 비주얼을 어, 진짜 마음대로 표현할 수 있다면 정말 좋겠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쓰리디 그래픽에 관심을 갖는 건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이라고 어, 생각할 수 있겠는데요. 제가 발차기에서 준비한 쓰리디 이미지 메이킹 클래스는 이제 막 관심을 가지고 처음 시작하는 분들을 위한 클래스입니다. 초보자분들이 가장 크게 오해하고 있는 부분이 뭐냐면 음, 포토샵이나 일러스트레이터를 배웠던 것처럼 어, 쓰리디 그래픽도 단기간에 습득이 가능할 거라고 생각하는 건데, 제가 십 년 동안 계원예대 영상디자인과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경험했던 건 그 반대에 가깝습니다. 어, 초보자일수록 다뤄야 할 정보의 양이 생각보다 많고요. 그리고 처음이다 보니까 그런 새로운 개념이나 기능들을 유기적으로 이해하고 어, 실제로 활용하는 데까지는 어느 정도 시간이 필요했던 것 같아요. 음, 오히려 기본기를 갖추고 난 후에는 고급 기능이나 노하우들을 습득하는 과정이 훨씬 더 빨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한 클래스는 일단 새로운 정보에 대한 콘텐츠는 자습할 수 있는 형태로 웹상에 미리 제공을 해드리려고 하고요. 어, 실시간 수업에서는 우리가 만나서 서로서로 막히는 부분을 다 같이 고민해보고 artwork를 함께 발전시키는 방향으로 어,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그동안 독학하면서 좀 답답했거나 어, 막상 시작하기가 막막했던 분들에게는 이번 클래스가 좋은 기회가 되실 거고요. 어, 좀 더 자세한 얘기는 앞으로 있을 발차기 세미나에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어, 복 많이 받으시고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